예, 영업사원이 서비스를 해준 겁니까?
네?
영업사원이 서비스를 해준 거예요?
이거요?
예.
아, 모르죠, 저는. 저 차를 중고차를 샀어요.
어쨌거나 하여튼 뭐, 전에 작업자가 이렇게 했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에 작업자가 빵점이죠.
네. 네.
딱 보시더라도 이렇게 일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예.
이래서 전문가한테 유튜브나 블로그 보고 맡겨야지. 이렇게 하면 이게 이 와이어가 기어봉에 걸리게 생겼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사장님 다음번에 예, 55만 들고 오세요.
예.
그리고 내비 바꾸자고요. 예.
네.
쓸만한 걸로 해서 바꾸자고요.
네.
이건 진짜 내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아이,
그리고 이 트립도 바꿔버리고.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게 현실이야 이게. 예, 싼 게 비지떡.
네.
예. 좀 더 주더라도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나아요. 10만원 더 주더라도 전문가한테 맡기면은 이런 선 같은 걸 안 보이게 다 뒤로 빼지.
네. 예.
이렇게 앞으로 빼는 사람이 없어. 정신 나간 거지 이게.
아, 네.
뒤로 빼야 돼요. 뒤로 빼면 사실 힘들거든. 사실 뒤로 빼면요.
네. 네.
손가락 다치고 막 다치고 하니까 뒤로 빼내면 귀찮으니까 앞으로 빼는 거예요.
아, 네.
귀찮거든. 이 자기 일 귀찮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이 일을 할 자격이 없어요.
네.
사장님분들도 심각하죠 이게.
네?
심각하죠 상태가 안에가.
아, <laughs> 아니, 제가 뭐, 비전문 거니까.
아니 근데 딱 봐도 개판이잖아요. 딱 봐도. 그 정도까지는 알잖아요.
네. 네.
개판이라는 거. 예, 이렇게 대충이라고. 다음번에 다시 한번 기회가 있으면 작업을 다시 하자고요.
네, 다음에 한번, 예.
멋있게. 예, 55만원 들고 오세요.
어차피 이거 와야 돼서요.
55일 뒤에 보자고요. 55일 뒤에.
아하, 네.
블랙박스 제가 64개짜리 칩 껴들어서 해드릴게요.
네.
오세요. 예, 다시 뵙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빵점.
네. 아,
오늘 작업은 빵점. 이래서 작업 다시 해야 돼요. 꼭 오십시오.
네. 아유.
이렇게 하면 위험해요. 그리고 또 오래 썼어 사장님 이거.
아,
6년 썼어요. 6년. 바꾸셔야 돼.
네.
감사합니다.